왔어?
저기, 안녕.
어. 잘 잤어?
응. 잘 잤어?
응, 잘 잤지.
우리 오늘은 어디 가는 거야?
오늘 내가 정하는 날이잖아. 근데 지금 좀 실수한 것 같아서.
응. 왜?
날이 이렇게 더울 줄 몰랐거든.
아, <laughs>
지금 삼십일 도
어, 어디 가는 건데?
야외야.
야외? <laughs> 아, 야외 어디?
한강?
한강?
응.
어, 오, 오늘 한강이구나. 비가 안 와서 다행이다.
갈까? 가지 말까? <laughs>
가야지. <laughs>
오늘도 즐겁게 데이트 해보자고.
그래. <laughs> 반지 했어?
어?
반지.
어.
손. 어, 했네. <laughs>
아니 근데 나 안 뺐는데?
어. 아, 진짜로?
음, 나는 항상 평상시에도 차고 있지. 어.
음, 평상시에도 차고 있어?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래야 되는 건가? 나도 잘 껴보도록 할게. <laughs> 평상시
평상시에 안 찼다는 건, 거네? 어?
잘 차보도록 할게. 가서 뭐 먹지? 먹고 싶은 거 있어?
치킨집에서 포장해서 갈까?
어. 아, 그래도 되고.
오늘 이상하게 저기야 보니까 기분이 좋네?
그래?
응.
한 번도 그런 적 없었잖아. <laughs>
저기야도 좋아?
그럼 여기서 사가자.
어. 여기서 치킨을 우선 사고 또 뭐 먹을지 생각해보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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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맛있을 것 같아, 여기.
근데 신발이 똑같은 거 아니야 또?
어. 어?
저번에도 반스 똑같지 않았어? 아 진짜 신기한데?
통했나 보다.
아 통한 거야? 짠! 짠!
짠. <laughs>
<laughs> 들어가 들어가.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 마리만 그 포장해 주세요. 네.
순살로 먹자.
순살로 주세요.
응, 응. 야, 근데 한강에서 먹으려면 순살이 좀 편하긴 해.
어.
오늘은 옛날 치킨 아니겠지? <laughs> 아니겠지?
<laughs> 여기 옛날 치킨집인데 아쉽다.
어.
옛날 치킨도 하나 시킬까?
아니야, 그렇게 많이 먹지. <laughs> 가서 맛있는 거 또 있을 거야. 어.
알았어.
한강라면 무조건 먹어야 돼.
아 맞다 맞다 맞다.
그거는 집에서 끓여 먹는 그 맛이랑은 달라.
달라?
어.
근데 지금 아직 너무 낮이라 지금 기름을 올리느냐고.
어.
어, 오래 걸리는 것 같아.
아, 오래 걸리셔서? 어, 그럼 나 잠깐 화장실 갔다 올게.
응. 어, 어, 다녀와.
어, 빨리 갔다 올게.
응, 응. 저기 사장님, 저 옛날 통닭도 한 마리만 음. 포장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표정이 왜 그래?
어? 뭐, 뭘?
뭐, 못된 짓 하다 걸린 사람처럼 왜 그래? 어, 어.
나?
왜, 아니야?
아, 아니요.
어. 표정이 이상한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배고프지?
응.
나도.
눈동자가 왜 이렇게 돌아가? 왜 그래? 무슨 생각하는데?
아, 아니야.
아니야?
응.
응.
돗자리도 갖고 왔고, 음, 이것저것 다 챙겨왔어.
응. 그래?
응.
이것저것 챙길 게 뭐지?
그냥 뭐 다 이것저것.
음.
어? 아, 다 됐대.
아, 다 했다.
가자.
이 가자.
어, 맞.
맛있는 냄새나.
어, 맛있는데?
근데 이거 왜 두 개야?
아, 이게 나눠, 나눈 거 같, 나눈 거 같아.
어, 반반이.
너무 커서, 어, 그런 거 같아.
아, 진짜? 양이 엄청 많네. 어, 가자.
빨리 가볼까?
어.
가자. 가자!
가자. 아, 엄청 좋아.
<laughs> 뭘 좋아. 한강 맨날 오면서.
아니야, 한강 볼 때마다 좋아.
아, 그래?
어.
편의점 가서, 어, 음료수랑 뭐 이런 거를 좀 살까?
어, 어.
저기야?
그럴까? 과자 무슨 과자 좋아해?
나는 무조건 돌아온 선칩이지.
어. 지금 눈앞에 있다고 그러는 거 아니지? <laughs> 뭐 좋아해? 내가 꺼내줄게.
짭짤한 거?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여기 써있다. 짭짤한 맛이라고.
이거 맛있어.
<laughs> 저기는?
자갑이 맛있어. 조금 싱거운 거 좋아해.
싱거운 거.
달콤한 과자.
꿀꽈배기.
이거 먹을까?
너무, 이거 음료수.
제로 콜라 좋아하잖아.
어, 어. 닥터페퍼도 맛있겠다.
콜라는 이게 원조라고 들었어.
그냥 아무, 내가 갈 수가 없는데, 일로.
어, 오빠 오늘, 저기 오늘도.
어. <laughs> 우리 또 이렇게.
<laughs>
아, 디카페인 블랙?
어, 얘 맛있거든.
오.
감사합니다.
두 개. 어디다 깔지? 어, 여기. 오, 좋다, 좋다.
어어어, 어, 얘 괜찮은 것 같아.
어, 좋다, 좋다. 내가 가져온 돗자리가 너무 작아서 대여를 했어.
응, 잘했어.
여기가 앞인가? 파란색이?
응, 여기가 이렇게.
어. 오케이.
오, 와, 근데 되게 넓다.
어, 넓지?
좋다.
좋지.
어.
됐어? 됐어, 됐어.
좀만 이렇게? 어.
어.
들어가 볼까? 아.
어, 어, <laughs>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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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어.
<laughs>
<laughs> 와, 진짜 편하다, 근데 이거.
앉아, 앉아, 앉아.
와. 와.
아, 커피.
좋은데? 아. 저기야, 어, 일로 와.
세팅을 해볼까? 어.
여기 근데 양이 진짜 많다.
정말?
응. 저기야가 좋아하는 소금.
어, 나 소금 좋아하지.
어? 설마 젓가락을 안 주신 거야?
아, 그러네. <laughs> 손으로 먹자. <laughs>
띠로리. 맛있겠다. 어? 옛날 치킨인데? 이게 반반이 아니네.
그냥 줬나 보다.
치킨을 서비스로 주신다고 한 마리를?
그런가 보다.
오빠 시킨 거 아니야?
내가?
응. 시켜, 시켰지, 저기. 아까 그래서 눈동자가 막 그렇게 굴러갔구나.
아, 옛날 치킨 좋아하는데 못 먹겠어.
어. 아, 못 먹게 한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그 말하지. 왜 몰래 시켜, 이거를.
저기 하는 양- 옛날 치킨 안 좋아하잖아. <laughs>
아, 그렇게. 어, 근데 이건 손으로 먹을 수 없는. 젓가락 구웠게. 바로 편의점이야.
아니야.
아, 내가 갔다 올게.
아니야, 내가 갔다 올게.
아, 아니야. 아, 내가 갔다 올게.
아, 내가 갔다 올게.
아, 진짜 내가 갔다 올게. 바로 앞이야, 여기. 갔다 올게. 내가 빨리 뛰어갔다 올게.
내가 가도 되는데.
아니, 괜찮아.
아, 고생했어.
젓가락 구해왔어.
내가 가도 되는데.
<laughs> 아니야. 먹어볼까요? 어.
같이.
같이 먹어줄까?
응.
욤. 음, 맛있다.
음! 엄청 맛있다.
음, 음, 음. 음. 음, 음.
왜?
내려놔.
아, 그냥 먹을래.
아, 내려놔. 손 지지잖아. 손 닦고 먹어야지. 이러면 더 감기 걸리고 그런다고.
알았어.
알았어?
응. 너무 맛있겠다.
음, 맛있다.
음!
음, 줄까? 음, 음, 되게 시원하고.
좋다. 여기 나와서 먹으니까.
아, 근데 날씨도 생각보다 안 더워서 딱 좋은데? 좋은 선택지였어.
<laughs>
<gasps>
어?
흘렀잖아.
뭐라고?
어떡해. 어이구. 앞치마를 해줘야 되네. 이거 애기야?
어떡하지?
이거 지금, 이거, 이거 집에 가서 이거 잘 세탁해야겠다. 안 지워진다. 큰일 났다. 무도 먹어.
안 먹어. 응, 나 무 싫어해.
먹어, 무도. 이거 먹잖아.
안 먹어, 안 먹어.
아, 진짜. 휴.
맛있다.
맛있지? 어. <laughs>
<laughs> 여기도 무.
응, 먹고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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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먹어, 안 먹어.
여기도 무 먹어.
음, 음.
안 먹어?
음, 먹고 있어. 응.
삐.
안 먹는다고.
이거 다 먹고 혹시 라면 또 먹을 거야?
응.
하나 나눠 먹을까?
응.
라면 고!
<laughs>
<laughs> 어, 이거 어떡하지?
이거, 이거 집에 가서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세탁해야 돼, 근데 진짜. 안 그러면 안 지워질 거야.
알았어. 알았어.
다음에 앞치마 준비해야겠다. <laughs>
<laughs> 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
한강 오면 무조건 먹어야 돼.
알았어.
응.
다음에 한강 데이트 할 때 또 먹자.
그래.
와, 다 됐다.
끝.
<laughs> 오, 맛있게 생겼는데?
삐삐. 그치?
안 뜨거? 내 오빠.
내가, 내가 듣게. 오빠, 저기야.
갈까?
어, 내가 듣게요.
조심조심. 와, 진짜 맛있겠다.
응.
얘로 치킨의 느끼함을 없애고. <laughs> 아니야, 아니야.
내가 들까? 왜 나 떨어뜨릴 것 같아?
응, 다칠 것 같아.
맞아.
<laughs> 먹어봐, 한 입 먹어봐, 일단.
먹어. 어? 그럴까?
옷 조심하고.
국물을 한번.
어, 뜨거워.
어, 완전 맛있는데?
맛있어? 음, 좋다. 내 들고 있을게.
먹어, 먼저.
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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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먼저 먹어. 먼저 먹어. 먼저 먹어. 먼저 먹어줘.
아, 맛있어.
뜨거.
음, 음. 면이 딱 내가 좋아하는 느낌이야, 지금.
진짜?
음. 음, 맛있다?
음.
음.
뜨거. 뜨거.
음.
한강에서 이렇게 라면 먹는 분들 보면, 어?
음, 음, 음.
왜 먹지?
음, 음.
막 이랬거든?
음.
근데,
여기서 먹는 그 느낌이 있어.
아, 근데 확 있네.
좋지? 어, 그치?
어.
여기가 근데 막 영화에서 보면은 라면 같이 막 이렇게 호로록 해서 눈 맞는 거 있잖아.
아, 면 이어지는 거?
어, 어, 어.
어.
그거 해볼래?
<laughs> 그러다가 큰일 나면 어떡해.
큰일 나면 신고할 거야. <laughs>
미안해. 묻었어? 미안해.
너무 좋다.
좋아?
응, view가 좋다. 응.
그리고 또 왜 좋아?
저기야랑 와서 좋지. 그런 눈빛으로 날 쳐다보지 마. <laughs> 잠깐 하늘 좀 봐도 되겠어?
그래, 그럼 잠깐만. 어?
아, 근데 너무 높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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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아, 좋다.
저기야, 내가 더 좋은 걸로 만들어줄게.
응? 응. 뭘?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이면 돼.
아까 갖고 왔던 거?
어, 잠깐이면 돼. 내가 진짜 편한 거 해줄게.
응. 응.
아!
그게 뭐야? 어? 저 뭐 하는 거야?
아!
뭐지?
바람이 들어! 바람이! 바람이! 바람이 들어!
뭐지? 축제하는 건가? 뭐, 춤추는 거야? <laughs> 공연인 건가? 와, 와.
저기야,
오.
일로 와.
어, 엄청 좋아 보이는데? 아니, 너무 신기하다, 근데. 어.
저기야, 일로 와. 가보자. 누워. 누워.
어, 어, 좋은, 저, 와! 좋은데? 어, 진짜 좋은데? 어, 어.
짱이야? 난 진짜 힘들었어. 나 여기 열 바퀴 돌았어, 지금.
고생했어. 어, 땀난 것 봐. 어떡해. 우와.
자,
우와. 어, 아, 좋은데? 여기 누워봐. 여기 넓어. 와, 진짜 좋다, 근데 이거. 이야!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눕자.
그래.
하나, 둘, 셋.
이... 저기 너무, 저기 너무 무거워서 이거 터졌잖아.
터졌어. 터졌어.
아, 진짜.
다 터졌어.
어, 여기 이런 것도 있다. 우와. <laughs>
오늘 즐거웠어?
어, 오늘 완전, 완전 좋았어. 약간 힐링한 느낌이야.
다행이다.
응, 고마워.
난 날씨 더워가지고 걱정 진짜 많이 했거든. 생각해보니까 네 번째 데이트거든? 어때?
조금 더 자연스러워진 느낌이야. 처음에는 진짜 이상했거든? 너무 적응하기가 힘들었는데 좀 적응됐어.
음. 아무튼 오늘 너무 즐거웠어.
응, 나 재밌었어. 고마워, 오늘. 좋은 데이트였다.
다음 데이트는 뭐 할 거야? 저기야가 정해야 되잖아.
나 벌써 생각해둔 거 있어. 얘기 안 해줄 거야. <laughs> 그날 아, 알게 될 거야.
집에 데려다 줄게.
알았어. 저기야, 우리 손잡고 갈까?
어?
어. <laughs> 안 해, 안 어색한가 봐.
아. <laughs>
<laughs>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